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CarSawyoung입니다. 저는 지금 2025년도 서울 모빌리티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에서 제가 제일 먼저 찾아온 곳은 바로 포르쉐인데요. 포르쉐 신형 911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포르쉐의 가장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모델인데 너무 특이한 게 여기 보세요, 여러분. 포르쉐 911이 이제 하이브리드가 되었습니다. 이게 말이 돼? 독일의 박물관에서나 볼 것 같은 차가 나와 있는데요. 904 카레라 GTS 모델입니다. 레이싱이나 도심 주행까지 가능한 그런 정말 순수한 레이싱카를 이렇게 만든 건데 이 차량이 이렇게 변화한 거죠. 그것도 전기 모터를 달고 새롭게 나왔습니다. 인상부터가 조금 달라졌거든요. 막 눈매도 다르고 아래쪽에 그릴부도 상당히 다르고요. 역시 무대 위에 올라온 차답게 가장 주인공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요. 포르쉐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동그란 헤드램프의 안쪽 보시면 직선을 많이 쓰면서 세로까지 이렇게, 처음에는 사실 조금 어색했거든요. 근데 계속 보면 볼수록 저는 예쁜 것 같아요. 특히 밤에 딱 이렇게 HD 매트릭스로 딱 LED가 비춰질 때 날카로움과 세련됨이 동시에 느껴지지 않을까. 저는 좀 호고요. 아래쪽에 이 그릴부도 보시면 세로 형태의 에어덕트가 쭉 등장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마치 이 헤드램프 쪽 안에 디테일이랑 같이 연결이 돼서 차량이 직선적으로 날렵하고 더 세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최신의 이 신형 포르쉐 차량들이 다 그런 것처럼 본입부의 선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깨끗해지고 더 살 빠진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측면부를 딱 봤을 때 21인치 타이어가 딱 들어가 있는데 휠 하우스 면적이 상당히 좁고 안쪽에 폭이 얇죠. 딱 스포츠카의 느낌이 나오는 것 같고요. 911 특유의 비례감이 roofline 쪽으로 쭉 내려오면서 맵시 있게 드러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. 포르쉐 911 하면 가장 이 섹시한 이 빵댕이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볼륨감이 상당히 드러나는 형태고 두 개의 듀얼 머플러 배기구가 딱 드러나는 것이 인상을 딱 눈에 띄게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이 윙 스포일러가 굉장히 크게 달려있다 보니까 확실한 downforce를 형성해서 달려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좌에서 우까지 폭이 결코 넓지가 않아요. 제가 정말 한 품에 안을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더 날렵하고 레이싱 트랙을 달릴 것 같은 민첩성이 뒤에서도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실내도 한번 들어가 보면요. 아래쪽으로 상당히 엉덩이를 먼저 들이밀고 타야만 <laughs> 탈 수가 있습니다. 어이 뭐야, 모터쇼에서 갑자기 막 달리고 싶잖아. 일단 앉아보면은요.
뭐야 또. 여러분, 포르쉐 911 신형 모델에서 드디어 계기판이 완벽한 디지털화가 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와, 이렇게 전형적인 스포츠카의 대시보드에서 고급스러움이 더 살아난 느낌이고요. 부메스터 오디오도 이렇게 좌측에 사선 형태로 들어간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. 포르쉐 특유의 아날로그 시계도 들어가 있고요. 앉았을 때 안정감 있게 주행을 할 수 있는 시트 포지션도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솔직히 2열 공간은 거의 무의미한 <laughs> 것 같아요. 그러나 911의 프로포션이 있기 때문에 이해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. 1.9kW의 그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효율적으로 탈 수 있는 911이 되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실내에 딱 앉았을 때 운전하기에 딱 편한 변속기 위치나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역시 911이다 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. 너무너무 실물이 예쁜 신형 911이지만 이 하이브리드라는 요소를 실제 매니아분들이 좋아하실지는 의문이긴 해요. 사실 다 좋은데 무게가 무거워져요. 하이브리드가 되기 때문에. 그러면 911의 그 기본 감성이나 하는 것들도 조금 무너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주행을 지금 해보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변화가 반갑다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우리나라에서 2억이 최소 넘는 또 차로 나올 거기 때문에 뭐 가격적인 부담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. 여러분들은 달라진 신형 911의 새로운 변화가 마음에 드시는지, 이거 찬성하시는지 한번 댓글로 <laughs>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는 솔직히 외관이나 실내나 예뻐지고 첨단화된 건 맞는데 좀 낯설고 이질적인 느낌도 듭니다. 그래도 훨씬 더 하이브리드로 출력도 또 높이는 차량이기 때문에 실제로 타면 모르겠어요. 얼마나 또 파워풀할지. 아무튼 오늘 이 포르쉐 부스에서 가장 눈에 띄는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신형 911 하이브리드로 돌아온 이 차량 살펴보셨고요. 저는 또 다음 부스에 가서 새로운 차들 보여드릴게요.